안녕하세요. 등짝 피규어의 라팔입니다. 네, 오늘은 좀 큰 괴수를 들고 왔습니다. 네, X-PLUS의 고질라 더 라이드라는 제품이고요. 아, 고질라 더 라이드라는 거는 사이타마현에 있는 세이부엔 유원지라는 곳에 있는 그 포디 어트랙션이에요. 그래서 이제 괴수가 도시를 습격한 곳을 뭐 이렇게 차량을 타고 탈출하는 그런 거를 이렇게 극장 자리가 막 움직이고 막 여기저기서 바람 나오고 뭐 이런 거 있죠? 그 어트랙션에 나오는 그 고질라를 지금 모형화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거 한번 열어볼 거고요. 어, Toho 삼십 센티미터 시리즈이기 때문에 높이 한 삼십 센티미터 될 걸로 생각이 돼요. 아, 지금 박스 모양 딱 보니까 왠지 또 꼬리 합쳐주는 그 부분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얼른 열어보겠습니다. 어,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. 좀 박력이 있고요. 요거는 오, 철사 포장 안 했네. 요거 X-plus 애들 요만한 크기만 되면은 그 블리스터에 와이어로 감는 포장해가지고 제가 되게 싫어하는데, 오, 요거는 와이어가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바로 열어볼게요. 어, 이 화학약품 냄새. 요 고질라들 보면은 항상 이 화학약품 냄새가 너무 나서 뭔가 그게 너무 좋아요. 아, 이 꼬리 끼워주는 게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한번 끼워보죠. 자, 고질라 더 라이드 꼬리를 끼웠어요. 그나마 꼬리가 어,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는 끼기가 조금 수월한 편인데 헤어드라이어 없으면은 끼우기 영 힘들 것 같아요. 자, 이 등지느러미가 꼬리 쪽은 그냥 불투명한데 요 등 쪽에는 약간 투명해요. 약간 투명하고 전체적으로 소프트 비닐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. 가볍고 어, 포즈나 디자인은 박력이 꽤 있어요. 꽤, 이 정도면 꽤 그래도 일본 고질라 치고는 꽤 두툼하게 잘생겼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꽤 육중한 느낌입니다. 육중한 느낌이고 발이 굉장히 커요. 발이 굉장히 크다. 뭐 거의 뭐 왕발. 와, 그리고 발바닥이 보통은 되게 평평하게 만들어 놓고 요 발톱이 이 특촬물의 특성상 발톱이 좀 발바닥의 높이보다 꽤 위에 이렇게 달리거든요. 좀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특촬물은 아니기 때문인지 발바닥의 높이와 발톱의 높이가 거의 같습니다. 발바닥에 보면 Made in China 써있죠. 자, 이 고질라 더 라이드. 자, 얼굴, 자, 얼굴 보면 나름 치아 표현 뭐 이 정도면 준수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네, X-plus 거인 거를 감안해야 돼요. X-plus 거인 걸 감안해야 됩니다. 어, 보통 굉장히 약간 투박하게 나오거든요. 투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보면 어쨌든 이 정도면 잘 나온 놈이고, 꼬리, 꼬리를 제가 끼워준 부분이 아닌 요 꼬리의 요 뿌리 부분에도 접합선이 있고요. 접합선이 여기저기 좀 잘 보입니다. 다리 부분 접합선도 꽤 잘 보이고, 등, 아, 등 부분의 접합선이 꽤 잘 보여요. 좀 요런 부분은 많이 아쉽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하이라이트. 자, 얘는 이제 불이 들어와요. 소년릭 한정판으로 불이 들어옵니다. 자, 불은 요 오른쪽 다리, 오른쪽 다리 뒤에 보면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요걸 빼면 잭을 끼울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. 잭을 끼워주고, 자, 전지 박스에 스위치를 켜주면 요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어, 광량이 역시 X-plus답게 굉장히 약해요. 굉장히 약해서 그리 잘 보이진 않습니다. 아, 좀 잘 안 보이죠? 불 들어온 거. 뭐 보이, 보이나요, 이거? 음, 불 끄고 봐야 될 것 같은데. 자, 등지느러미엔 불이 들어오는데 눈에는 안 들어옵니다. 어, 눈에도 좀 들어왔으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이 들고, 입 안에도 불이 좀 들어왔으면 하는데 뭐 그렇진 않아요. 등지느러미에만 불이 들어옵니다. 당연히 꼬리 쪽은 불 안 들어와요. 아, 조명을 꺼보면은 좀 보이나요? 자, 불 들어온 거 좀 보이죠? 자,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기믹을 가진 요 X-plus 시리즈의 최대 단점, 이 전지 박스가 이렇게 달린다. 전지 박스를 뭐 명패처럼 쓸 수도 있지만 이 선을 어떻게 가려줄 수가 없어요. 선을 가려줄 수가 없어서 사실 그게 굉장히 이 엘이디 기믹이 장점이면서도 단점이다 라고 좀 생각이 돼요. 자, 오늘 X-PLUS의 고질라 더 라이드 Toho 삼십 센티미터 시리즈 피규어 살펴봤고요. 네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, 굉장히 디자인도 이 정도면 일본 고질라 치고는 굉장히 육중하게 잘 나왔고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발톱의 높이와 발바닥의 높이가 같다. <laughs> 좀 어이없는 부분이죠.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정말 실제, 실제 특촬물이 아닌 정말 실제 한다면 고질라가 발이 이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들고요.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 역시 접합선. 접합선이 온몸에 여기저기에 눈에 너무 많이 띄어요. 좀 그 부분은 좀 굉장히 아쉽고, 언제나 그렇듯 엘이디 기믹의 광량이 너무 약하다. 좀 이 부분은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 등지느러미 끝까지 안 빛나거든요. 요거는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프라이먼 스튜디오의 고질라 버스트 그거 엘이디 기믹을 봤을 때는 걔는 어, 정말 광량이 괜찮았거든요. 광량이 요 등지느러미 끝까지 쫙 빛나는 느낌. 그리고 광량도 셌기 때문에 좀 잘 보였는데 얘는 좀만 밝은 데서 보면 잘 안 보여요. 뿌리 쪽에만 살짝 보입니다. 아무튼 오늘 아쉬움도 있고 또 괜찮기도 한 점도 있고 그랬던 고질라 더 라이드. 자, 일본 세이부엔 유원지에 있는 탈 것이죠. 거기에 나오는 고질라 오늘 한번 살펴봤고요. 뭐 언젠가 한번 제가 사이타마현에 가게 된다면 한번 요 고질라 더 라이드 한번 타보러 가겠습니다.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. 뭐 별건 아닐 것 같지만 궁금하긴 합니다. 하여튼 일본의 좋은 점은 이렇게 뭐 각종 매체에서 등장했던 캐릭터들이 이제 이런 놀이공원 같은데 좀 적용이 잘 돼 있다는 거, 좀 그런 게 좀 굉장히 좀 부러운 점인 것 같아요. 뭐 우리나라의 놀이공원들에는 사실 캐릭터성이 약하죠. 캐릭터성이 약하고 정말 짜릿한 탈 것만 좀 즐기게 되는 좀 그런 면이 있는데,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이 놀이공원이나 뭐 그런 테마파크에 적용이 되면서 좀 그런 테마를 즐길 수도 있다는 점은 분명 장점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얘기가 옆으로 약간 샜지만 오늘 고질라 더 라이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지금까지 등짝 피규어 라팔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